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부터 볼까요? 자, this가 생성자 내에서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다른 생성자를 호출하는데 이 다른 생성자라는 건 이름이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맞아요. 생성자 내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반드시 첫 번째 라인에 와야 된다. 그럼 이제 여기 보시면 박스 7이잖아. 이렇게 여기 지금 생성자가 불렀는데 this 111이야. 그럼 이건 뭘 얘기하냐면 박스 7 112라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this를 이용해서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진 생성자를 호출하고 매개 변수 없는 생성자 수행이라는 걸 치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을 거라고. 박스 7에 여기 width, height, depth 이게 있단 말이야. 여기, 여기. 얘를 부른 거야. 뭘로? 111 가지고 지금 여기. 그러니까 이걸 치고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 치고 1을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1 넣고 여기다가 1 넣고. 이게 this가 누구야? This가 여기서 얘를 부른 객체가 만들어졌거나 하여튼 객체가 있다. 객체. 객체. 자, 이름 보자고요. 자, 여기 박스 7에서 mybox 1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 <laughs> 박스 7로 가봐. 누굴 만들어? mybox 1. 얘 여기로 왔어. 그러면 mybox 1점 여기 width 있는 거고 여기 0 들어있어. mybox 1점 height에 0 들어있는 거고 mybox 1점 depth에 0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 0이 들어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얘를 생성해야 될 거 아니야. this 111 하니까 박스 7.111 얘로 가죠. 얘. 얘로 오니까 뭐부터 해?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 111을 집어넣어. 요 this가 요게 요 객체가 mybox 1이란 말이야. 이제 이해했어요? 여기 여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111 이렇게 늘어나는 거고 똑같은 거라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 없는 생성자 수행을 출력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걸 출력을 해보니 여기서 이제 박스 7에 112를 먼저 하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 없는 생성자 수행이 나와. 왜 그렇다고? 순서를 봐봐. 자, 여기서 111 먼저 나왔지. 111 먼저 나오니까 이걸 먼저 수행해야지. 이걸 수행하니까 여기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 얘를 출력하지. 출력하고 이 값 집어넣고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니까 여기서 매개 변수 없는 생성자 수행하라니까 이렇게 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여기 mybox 1 width height depth에 지금 얼마 들었어요? 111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볼에 1 들어가 있는 거고, 여기 박스의 부피 매개 변수 없음 1 요걸 치는 거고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박스 7에 10 갖고 가라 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매개 변수가 하나 있는 놈을 찾아야지. 자, 10만 있는 놈. 여기 width만 있네. 요거. 여기네, 여기. 그러면 width가 10이니까 10, 1, 1 되겠지. 10, 1, 1. 어? 그 다음에 여기 매개 변수 한 개 생성자 수행을 치겠지. 출력을 하는 거야. 넣고. 그러니까 자, 여기서 지금 한 개 생성자 수행해야 되고, 요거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을 왜 그러죠? 자, 10 있고 10, 10. 여기 10이 있고 여기인데 매개 변수 3개로 수행을 먼저 친다고요? 이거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가고 얘가 왜 나오는지 봐야 되겠네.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 어? 뭐 지금은 뭐 하여튼 그렇다고 쳐. 일단 요거 이따 찾아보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여기다가 이제 요거는 10 들어가고 1, 1 들어갔으니까 여긴 10이겠지. 여기 박스 부피 매개 변수 1개. 요거 10 요렇게 치겠지. 요거까지 맞고, 그죠? 그 다음에 10, 20 두 개 가지고 갔죠? 두 개 가지고 가니까, 자, 두 개 가지고 가. 두 개짜리. 두 개까지 가면은 뭔가 지금 하나를 빼먹고 있는데, 자, 두 개짜리 가니까 여기 width와 height를 가진 요게 나와. 어? 그러면 이게 와서 내려와. 내려오니까 얘 해야지. this width height 1. 이게 10. 아, 여기 this기 때문에 그러구나. 여기 얼마야? width가 얼마야? 얼마였죠, 아까? 복잡해지니까 이제 10, 20, 어? 10, 20. 여기서, 어? 요게 10, 20이니까 일로 와서 this에 10, 21을 수행하잖아. 그럼 요거는 아까 뭐라 했어요? 박스 7.10, 22하고 똑같지? 그럼 박스 20, 3개짜리를 가져가니까 일로 와야지. 일로 와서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 요거 출력을 하고 여기다가 10 집어넣고 여기다 20 집어넣고 여기다 1 집어넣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매개 변수 3개의 생성자 수행을 먼저 했어야 된다. 자, 아까 여기서 다시 중요하니까 다시 설명할게요.
요거까지는 됐고, 여기까지는. 자, 여기서 my box, 박스 7에 10을 만들잖아요. 이거 하나 있단 말이야. 어? 박스 7에 10. 요걸 가면, 자, 여기서, 요거지. 요거 해야지. 요거 하면, 요 10 들어왔잖아. 그러면 this에 10, 1, 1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this가 이게 뭐야? 박스 7이지? 그럼 박스 7.10 111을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일로 와서 여기 와서 10, 1, 1 해야 되죠. 그럼 내려와서 뭐부터 해? 매개 변수 3개 생성자 수행 이거 출력하고 여기다가 10 집어넣고 여기다가 1 집어넣고 1 집어넣고. 그럼 여기 this가 누구야? mybox 1이라고. 어? 이해했어요? 그래서 아까 요거 여기가 요렇게 되는 거지. 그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하나 one 볼 요거 출력하고. 이해하셨죠? 어. 자, 근데 두 개 있는 경우, 세 개 있는 경우, 세 개 있는 경우는 이제 바로 바로 찾아간다. 여러분들 이제 한번 출력을 해보고 찾으면 되고, 여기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this인데, 응? This인데 여기 이렇게 생성자 맨 처음에 나타나야 된다. 그럼 요걸 갈 때 this 111을 가니까 여기 와서 111 가지고 요거 먼저 수행을 해야 된다. 요거 출력을 먼저 하고 나머지 데이터 집어넣어야 된다. 자, 클래스의 핵심으로 클래스의 기능을 나타내 public, private, protected, static, final, abstract, synchronized 뭐 이런 거 있고, static은 클래스 method, 클래스 method. 그 다음에 final, abstract, synchronized 이렇게 있다. 자, 여기까지 됐고, 여기 세 개를 갖고죠. width, height, depth를 가지고 요것도 됐고, 자기 객체, 어? 값 집어넣는다. 요 개념, this.width하고 width하고 이게 이름이 같을 때는 앞에 this가 얘를 호출한 객체를 의미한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볼륨 하니까 여기 width, height, depth를 가져가는데 여기서 쓰는 거죠. 여기 볼륨. 어? 그러면 여기 width, height, depth 값을 이제 가져다가 볼륨을 계산해서 이 볼륨을 이제 리턴해 준다. 어? 자, 그럼 이제 뭐가 중요하냐? 여기 10, 20, 30을 가지고 mybox 1을 만들었어.
그러면 여기 지울게요. mybox 1을 가지고 요거 10, 20, 30을 만들었으니까 mybox 1.width는 10이 들어있고 mybox 1인가? 1, 자꾸 1이라고 했다 안 했다 해가지고 1, 1이네. 1, 1. Height 여기에 20 들어가 있고 mybox 1. Depth에 30이 들어있다 이 말이죠. 이게 들어있고 요건 method잖아요. 이거 method니까 얘는 mybox 1.volume이라고 하는 method를 갖는 거야. 이 클래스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 method를 자동적으로 갖게 된다고 이렇게. 어? 어. 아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mybox 1.width를 20으로 바꿔라. 만약에 이제 이걸 실행을 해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mybox 1.width가 여기 10 들어있는데 요거를 20으로 변경 가능하다 이 뜻이야. 왜냐면 여기 아무것도 private 뭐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mybox 1.volume을 해서 vol 1을 계산하라 그러면 얘가 mybox 1 객체가 일로 와. 얘를 찾는 거야. 얘를 찾아서 width 값, 자기 값 여기 width 값 여기 10이고 요 height 값 20이고 요거 30이고 계산해서 볼에다 집어 저 그러면 이게 6천이잖아. 이 6천을 갖고 return 하잖아요. 돌려주라니까 이걸 어디로 돌려면 호출한 대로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 이 6천이라는 값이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와, 여기. 여기서 요 method를 한 6천이 일로 온다고. 응? 그러면 정수 박스의 부피 vol 1 어? 하면 여기 vol 1 값이 여기 들어있잖아요. 6천이 여기서 출력한다. 굉장히 중요하다. 자, method 선언할 적에도 public, private, protected가 사용할 수 있다. 여기 public엔 다 쓰는 거야. Public으로. 얘는 int 아무것도 없으면 한 패키지 내에서는 다 쓰는 거고 private 얘는 안 돼. 여기서만 쓰는 거야. 요 테스트 1에서만 써. 그 다음에 public method, public이기 때문에 얘는 다 쓸 수 있고요. Method 2 이것도 접근 한정자 없는 거고 private 하면은 얘는 여기서만 쓴다. 쉬운 개념. 자, 그래서 이제 same 패키지에서 보면 테스트 1을 만든다. 그럼 T1이라고 하는 테스트 1 안에 T1 객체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테스트 1으로 만들었지, 여기 테스트 1. 그럼 T1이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냐? T1.a 이게 만들어지는 거고, 어? 그 다음에 T1.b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T1.c 만들어지는 거고, 근데 여기 private이야. 어? Private.
T1.c. 그 다음에 method 있죠? T1.method1, 그 다음에 T1.method2 이놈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T1의 method 3 할 수 있는데 이게 private이야. 얘는 private이다. 이것도 private. 자, 이렇게 되면 T1.a는 3, 이건 가능하다. 봐봐. 여기 요거 가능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T1.b는 5 가능하다. 여기 밑으로 가면 안 돼. 위로 위로 위로. T1.b는 5 이거 가능하죠? 근데 T1.c는 여기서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이건 불가능하다. private이기 때문에 불가능. 요. 됐지? 그 다음에 T1.method 오케이. T1.method 2 오케이. T1.3 안 된다. 이거는 접근 불가능. 그 다음에 other package를 보시면은 테스트 1 만들었잖아요. 요거 가능, 요거 가능, 요건 불가능. 요거 가능, 가능, 불가능. 이건 지금 어? 다른 패키지에 속해져 있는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예를 이제 본 거고, 여기서는 이게 왜 불가능하냐면, 어? 불가능하냐면 우리 뭐라 했어? 이게 접근 한정자를 지정하지 않고 선언된 method들은 같은 패키지에서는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얘는 이제 이게 다른 패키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다른 패키지에 있는 놈이기 때문에 안 된다. 사용할 수 있는 음? 영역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박스 9 해서 이 안에 볼륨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제 호출하게끔 돼 있어요. 요 생성자에서. 어? 그 다음에 여기 다 private이니까 이거는 private 못 가져가는 거야. 어? 얘가 이제 박스 9이라는 클래스에만 쓰는 거라고. 그 다음에 여기 볼륨이라는 method는 width, height, depth를 가져다가 볼을 쓰는데 이놈 자체도 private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get volume은 볼이라고 하는 값을, 볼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돌려주는 거, 이거는 public method니까 다 쓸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10, 20, 30을 가지고 mybox 1을 만든다. 그러면 여기서 width, height, depth가 이제 여기 와서 들어오는 거죠. 어? 볼까지 mybox 1 값 자체가. 그 다음에 여기서 10, 20, 30을 가지고 갔기 때문에 요 객체에다 10, 요거 20, 30은 들어가고 요 볼륨이라고 하는 놈을 호출했기 때문에 이 놈을 가져다가 여기서 이제 호출할 수 있다는 이 뜻이고.
근데 mybox 1.width 여기서는 못 바꾼다. 그 다음에 여기 mybox 1.volume을 이렇게 호출하면 안 된다. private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해. 이유는 여기 private으로 다 설정을 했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는 못 써. 여기서만 쓸 수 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정수 박스의 부피 하면 mybox 1.get volume 하잖아요. 그러면 get volume이라는 게 여기 있잖아. 요 볼값을 리턴을 하라니까 이 요거 박스 9 점 여기서 객체를 만들 때, 객체를 생성할 때 요걸 가져다가 볼값을 여기서 계산해 놨어. 여기서 어? 그렇기 때문에 6000이라고 계산이 되는 거다. 어? 다음에 클래스 변수와 같이 method에도 static을 붙여서 클래스 method로 선언한다. 우리 알게 모르게 이 클래스 method를 그냥 엄청나게 많이 쓴다. 이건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이제 그 프로그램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method들. 클래스 변수와 같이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한다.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 객체를 생성하지 않아도 사용 가능한 함수다. 예를 들면 array.toString 이러면 이 arrays라고 하는 이런 클래스가 있어요. 클래스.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우리 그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클래스 있어요. 그 안에 있는 method toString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어. 그걸 갖다가 실행할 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 arrays라고 하는 클래스에서의 method. 이건 integer라고 하는 것은 정수. 우리 이거 썼었지, 그지? 정수 클래스에 parse int라고 하는 method가 있었다. 이거 점 찍어 이렇게. 응? Args zero는 하나라고 이거 저 배열 하나 있는 거고 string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고 그 클래스 안에 value of라고 하는 method가 있어요. 그 불러서 쓴다. 이렇게 쓴다. 우리 요것만 이해하시면 되죠. integer.parse int. 어? 자, 클래스 method 내에서는 클래스 변수만 사용이 가능하다. 클래스 method 안에서는 클래스 변수만 사용이 가능하다. 자, 박스라고 하는 이건 그냥 일반 클래스고요. width, height, depth가 있고요. long에 id num이 있고. 그다음 요게 이제 static 변수였죠. 클래스 변수, static, 클래스 변수. 여기 static이 불려가지고 이 get current id라고 하는 이놈이 클래스 method다. 클래스 method예요. 그럼 이거 부를 적에는, 얘를 쓸 적에는 어떻게 써야 된다? 우선 기본적으로 박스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 요 박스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 get current id라고 이렇게 호출한다 이 말이야. 어? 클래스명 점 찍고 method 나와야 돼. 그럼 여기 count 1 해서 요 안에서 쓰는 count라고 하는 지역 변수를 하나 만들고 거기다 1 집어넣었어. 그럼 여기는 id num 플러스 count 하면은 요건 오류가 생긴다. 왜냐면 요 id num이라고 하는 놈은 여기에 객체 변수예요. 얘는 객체 변수라고. 객체 변수인데 요건 뭐야? Static method잖아. 그러니까 클래스 method잖아. 클래스 method 안에서는 요걸 쓸 수가 없다 이거야. 카운트 얘는 쓸 수 있어. 요거 안에 있으니까. 어? 근데 이거는 박스 아이디. 박스 아이디는 어디냐면 여기 있죠. 이게 클래스 변수잖아. 그러니까 이건 오케이. 카운트는 이 안에서 한 거잖아. 오케이. 이건 된 거야. 그다음 return box ID. Box ID가 여기 static이니까 클래스 변수니까 이건 오케이. 그러니까 문제는 여기가 오류다. 꼭 기억해라. 응? 암기. 클래스 method 안에는 클래스 method 내에서는 클래스 변수만 사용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그 private 요 static long box ID를 클래스 변수도 private을 선언할 수 있고요. 얘는 지금 private으로 돼 있고 여기 id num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여기 요거가 박스 아이디를 가져다가 하나 증가시켜서 여기다 이제 집어넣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볼륨 계산하는 거도. 자, 그 다음에 이제 get volume 하면은 돌려주기를 id num에다가 번 박스의 부피 플러스 vol 값까지를 돌려주는 거야. 어? 자바에서는 이렇게 돌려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get current id 이건 public static이야. 어? 현재의 박스 번호를 반환하는 클래스 method야. 여기 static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 id num을 사용하면 오류가 발생한다. 왜 그렇다고? 클래스 변수만 쓸 수 있다. Box ID return은 이건 가능하다. 얘는 요 박스 아이디가 클래스 변수이기 때문에 그렇다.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mybox 1을 박스 10으로부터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박스 10 자체가 되게 복잡해. Private, 이게 다 private으로 걸렸어, 지금. 그럼 int가 i가 1일 때 1을 가지고 와. 이거 지우고 합시다.
자, 1 가지고 시작해. 1을 가지고 1로 와. 1은 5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참이야. 내려와. 그러면 new box 10에서 여기 i, i 플러스 1, i 플러스 1. 그럼 이건 뭐하고 똑같아요? 박스 10에 1, 2, 3하고 똑같은 거야. 그럼 박스 10에 1, 2, 3을 가지고 와보면 여기 1, 2, 3이 들어왔죠? 그럼 여기가 1, 2, 3이야. 그럼 이게 박스 1이잖아. 어? 박스, 아니, 소문자로 써야 돼? 대문자로 써야 돼? My box 1. 소문자로. 어? 지금 객체 이름을 먼저 써야 되기 때문에 객체 먼저 해줘야죠. My box 1.width 여기에 1 들어가 있고요. My box 1.height에 2 들어 있고요. 요거에 depth에 3 들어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id num에다가는 박스 id 값. 현재 박스 id는 얼마 들어있으면 0 들어있단 말이야. 이걸 하나 증가시키니까 1이 돼서 박스 id num에 누구? my box 1. 어? 박스 id id num id num이 어디 있어요? 여기 요거. Id num id num에 이제 1이 들어가 있는 거지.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번 박스의 부피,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려와서 my box 1.get volume이잖아요. 그럼 my box 1은 지금 1, 2, 3 가지고 만든 놈이거든. 그럼 get volume을 찾아가니까 get volume은 return하기 id num, id num 아까 계산했죠. 1번 박스의 부피 vol은 여기 있죠. 볼륨. 볼륨 부르면 얘를 부르면 여기 private에서 요게 이렇게 들어와서 볼륨에 여기 1, 2, 3 해서 6이 들어갔어. 그럼 6 값을 이제 여기서 6, 6을 return해. 1번 박스의 부피 6 이거를 return해줘. 그러면 여기 들어와 있는 여기에 들어오는 내용이 여기 1번 박스의 부피 땡땡 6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출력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올라가. i 뿔뿔이니까 i가 1이었다가 하나 들어가면 2가 되잖아. 2는 요게 5보다 작죠? 그럼 내려와서 이번에는 뭐예요? 2면 2, 3, 4 박스 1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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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거 어? 6, 4, 24겠네. 그럼 여기가 2번 박스의 부피는 24 이렇게 들어오겠지. 어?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 3이면 3번 박스의 부피는 3, 4, 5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디까지? 3, 4, 5일 때까지 하죠. 5, 5, 5, 5, 5.
내려와서 그러면 5, 6, 7로 가겠네. 그러면 이게 30에다가 210이겠네. 어? 210. 그러면 여기 5번 박스의 부피는 210 이렇게 나왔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 for문을 다 돌고 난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생성된 박스 번호는 박스 10. Get current ID. 요걸 봐서는 이게 뭐야? 박스 10이 이게 클래스고요. 여기 get current ID 요게 클래스 method다. Get current ID public static long 해서 max back ID 해서 ID가 지금 뭐냐면 여기 박스 ID를 리턴하는 거죠. 그죠? 현재의 박스 번호를 반환하는 클래스 method다. 왜? static이 붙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ID num은 못 돌려주지만 박스 ID는 돌려준다. 왜? 박스 ID는 클래스 변수다. 어? 그래서 여기 5번입니다. 이렇게 나온다. 아주 굉장히 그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수업의 내용을 좀 되씹어 본다면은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실행시켜 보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